I make it hot shit, GSL. My conscience is
이어서 패자전 대결입니다. 김도우 선수 패자전 내려왔죠. 최성일 선수, 최지성 선수 공격 한 차례 막아냈습니다만 마지막 경기 내주면서 패자로 떨어졌습니다. 마지막 기회를 맡고 있는 두 명의 선수입니다. 최성일 선수예요.
최성일 선수 여기서 다시 한번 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면 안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코드 S, 코드 A 경험한 적이 많지만 32강 더 이상 그 위로 올라간 적이 없잖아요. 그리고 이번에 조가 만들어졌을 때 저그가 없고 본인이 정말 마음에 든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여기서 패자조에서 0승 4패 이런 식으로 떨어지게 된다면 너무나도 아쉽게 되는 기회가 되는 거죠.
그렇죠. 32강에 여러 차례 올라왔습니다만 계속 떨어진 모습을 보였던 최성일 선수고요. 오랜만에 온 김도우 선수 우승하고 돌아왔거든요.
네.
우승하자마자 광탈하면 안 됩니다.
그렇죠. 예전에도 우승 이후에 연거푸 패배, 그리고 이제 모든 대회에 떨어지게 되면서 그러면서 이제 김도우 선수의 악몽이 시작됐었거든요. 이제 겨우 털어내고 최근에 우승을 차지하면서 자신의 기세를 올릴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왔지만 여기서 진짜 말도 안 되게 32강 탈락해버리면 또 한 번 더 그 좋지 않은 꿈 꿀 수 있습니다.
네. 작년에도 두 번째 시즌 우승하고 나서 32강에 광탈했어요.
그렇죠. 그리고 이번에도 스타리그에서 우승을 하고 난 다음에 GSL에 올라왔지만 여기서 만약에 또 광탈을 하게 된다면 본인이 원하는 우승자의 포스, 우승자의 오라 이런 게 없어지게 되는 거죠.
네. 자, 오늘 경기를 치르는 최성일 선수는 기회를 스스로 만들었습니다. 이 기회를 살리고 16강에 올라갈 발전의 선수가 되는 거죠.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 가겠습니다.
HOT6 GSL 시즌3.
패자전 1세트 대결 코다에서 시작됐습니다. 빨간색 최성일 선수입니다.
CJ 엔투스 트러스트,
패자전 내려왔는데 강한 상대를 만났죠. 김도우 선수입니다. 자, 최상급의 프로토스를 만났습니다. 파란색 프로토스 김도우 선수.
SK텔레콤 T1 클래식,
최근에 기세대로라면 이 승자전 직행을 했어야 되는데 조성주를 만났죠.
그렇죠. 조성주라는 선수가 너무나도 강력했고 사실상 지금 최성일 선수랑 붙게 됐지만 정말 객관적으로 최성일 선수가 김도우 선수를 어떻게 이길지 상상이 잘 가질 않습니다.
네. 그렇죠. 김도우 선수 잡아내기 위해서는 완벽에 가까워야 됩니다.
그게 예.
심리전도 잘 해야 되고 뭐 판단, 컨트롤, 뭐 빌드 모든 게 좀 웃어줘야 싸울만 하죠.
상대 전적에서요 전부 다 김도우 선수가 이겼어요.
네, 그리고 김도우 선수가 또 최근에 IM에서 우승을 할 때 정윤종 선수도 이기고 결승에서는 또 원이삭 선수를 이길 때 경기력이 너무나 좋았거든요.
3대 0.
프프전에 단단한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주성욱 선수가 국내 리그에서 프프전의 강자의 모습을 보여준다면 해외 대회에선 김도우 선수였거든요.
네. 그렇죠.
그만큼 오늘 최성일 선수에게 또 얼마나 강력한 모습을 보여줄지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우승을 할 때요, 정윤종의 김준호의 원이삭을 잡아냈습니다.
네.
프로토스 이 top tier에 올라가 있는 세 명 선수 전부 다 끊어냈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더 기대할 수 있는 요소라고 볼 수 있겠죠. 이제 빌드가 조금 맞물리면 뭐 충분히 또 할만하기도 하고 이제 만약에 초반에 그냥 무난하게 넘겼을 땐 중후반 이후에 운영이 좀 필요한데 이제 문제가 이제 그 중후반 운영이죠. 운영 싸움으로 갔을 때 김도우 선수가 워낙 단단하다 보니까 그걸 깨기 위해서 최성일 선수가 좀 과감한 빌드를 선택할 확률이 조금 높고, 그래서 이제 오히려 김도우 선수가 안전한 빌드로 초반에 좀 손해를 보더라도 무난한 빌드를 준비를 한다면 충분히 이제 김도우 선수가 해볼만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해요.
네. 보면서 맞춰나가는 플레이 잘하는 김도우 선수고요. 뭐 심리전뿐만 아니라 운영, 피지컬, 뭐 하나 흠잡을 데가 없는 완벽한 선수입니다.
그리고 빌드도 정말 잘 짜기 때문에 그런 심리전을 너무나 잘하는 선수더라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최성일 선수가 그리고 겁을 먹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하는 건 뭐 주성욱 선수가 김명식 선수와 경기를 할 때도 마찬가지였지만 상황이 아무리 유리하게 되더라도 본인이 유리하다는 걸 자각을 못하고 상대방이 잘한다는 걸 너무나도 의식을 하게 되면 본인의 플레이가 안 나오게 되거든요.
네. 네.
그런 거를 위해서는 겁을 먹을 필요성이 전혀
그렇죠.
네.
없습니다.
최성일 선수의 배짱은 참 좋긴 한데 오히려 이제 정찰을 아예 가지 않다 보니까 김도우 선수가 가장 이상적인 우주관문 타이밍을 잡았죠. 상대방의 탐성에 보이기만 하면 추적자나 모선핵을 찍고 나서 우주관문을 가게 될 텐데 지금은 대놓고 우주관문을 먼저 지어도 당장 들키지 않을 수 있습니다.
네.
최성일 선수의 판단도 괜찮은 건 탐사정이 아래쪽으로 돌아나가는 걸 확인을 하자마자 모선핵으로 쫓아냈잖아요. 쫓아내는 순간 바로 황혼회를 올려주면서 빌드 자체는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네, 그렇죠.
차이가 조금 있다면 김도우 선수는 그래도 본진에 가서 다른 우주관문이나 황혼회가 아니라는 걸 확인을 했고 최성일 선수는 모르고 있다는 점.
네. 김도우 불사조예요.
불사조? 오,
불사조를 찍게 되면 오히려 최성일 선수의 점멸 추적자가 힘을 받죠.
예.
그렇죠. 근데 이게 오히려 그걸 노릴 수도 있겠는데요. 상대가 점멸 추적자로 타이밍을 잡게끔 만든 다음에 불사조를 두 기 정도에서만 멈춰버리고 불멸자를 오히려 먼저 모아주면서 막고 이기겠다. 이것도 하나의 가능성으로 볼 수는 있습니다.
네.
그렇죠. 근데 최성일 선수 빌드 준비했습니다. 이거 점멸 추적자 정말 강하게 한번 들어갈 준비하고 있는 게 탐사정도 추가로 찍지 않고 있고요. 관문이 늘어나는 타이밍이나 수정탑을 늘려주는 타이밍, 그리고 탐사정 한기 미리 빠져서 수정탑 짓고 있잖아요.
네.
공격적인 모션 준비 완료됐습니다.
네.
아래쪽에 공사 들어가는.
와, 이거를 체크하네요.
이야.
불사조 딱 근데 두 기죠?
근데 불사조를 봤는데 굳이 로공을 올릴 필요가 있나 싶거든요.
네.
그렇죠. 차라리 관문을 하나 더 추가해주면 괜찮을 것 같긴 합니다.
불사조 올라가죠.
근데 차라리 로공을 지을 필요가 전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래도 올라갑니다.
네. 계산 잘해야 돼요.
그리고 오히려 김도우 선수의 저 불사조는 점추 올인을 유도해놓고 진짜 불멸자로 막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그렇죠.
정말 빨라요, 불멸자가.
근데 차원 관문 눌렀겠죠? 네, 지금 변신을 안 하고 있어서
네.
이게 아무리 상대 불멸자를 준비한다고 해도 이제 대신에 로봇 건설을 생략하면,
추적자,
로공의 전멸 개발 좀 하고,
이게 수정탑이 추가로 지어지지만 않았다면 그나마 조금 더 타이밍을 벌 수가 있었는데 지금 타이밍은 불사조를 뽑아두긴 했어도 위험합니다.
예.
네.
추적자를 짜내면서 전멸 기다리고 있죠.
근데 진짜 김도우 선수도 재미있는 빌드 준비했네요.
예.
보통 프프전 하면 어느 정도의 추적자는 초반에 필수다라고 하긴 하는데 그런 추적자를 아예 배제해버리고 불사조 불멸자라는,
네.
지금
그러니까 이전에 프테전엔 근본 없는 빌드로 이렇게 봤지만 지금은 근본 있어요.
타이밍이거든요. 지금 불멸자 점사로!
자, 들어갑니다. 전멸 개발 끝났죠. 점사. 불멸자 점사 과충전.
아, 이거!
그러니까 불멸자 일단 3개까지만 모으는 게 김도우 선수의 지금 미션입니다.
네. 자, 우선은 뒤로 좀 빠지면서 전멸을 이용해서 견제를 하고
오, 중력자 광선.
아, 추적자 두 개 끊긴 거 너무 아쉽죠.
있는데요. 예. 불멸자 하나가
네. 시간 주면 김도우 선수는 고급 병력에 모이고요. 그리고 이제 막았다 생각이 들어서 서로 운영 싸움 간다고 해도 불사조 때문에 최성일 선수를 많이 성가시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도 최성일 선수의 판단 괜찮은 건 파수기를 바로 추가로 찍어주면서 입구에 내려오게 되면 역장으로 시간을 벌고 본인은 앞마당을 먹으면서 부유하게 가겠다라는 판단을 섰거든요.
봤죠? 네, 그래서 바로 불사조 떠날 수 있습니다.
예.
상대가 들어올 생각이 없는 것 같은 게 이제 눈에 보이기 시작했는데 추가 불멸자 나오자마자 떠날 수 있어요.
또는 불사조가 아래로 내려가서 파수기를 들어주면서 언덕 아래에 광전사 소환하고 뚫어버리는 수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삼멸자 3개 나왔습니다. 불사조 움직임 보죠.
들어가죠!
드네요.
파수기
늦었어요, 반응!
예, 바로
들어갔죠!
그냥 도망가야죠.
이러면 정말 맘 편하게 불사조는 떠나면서 앞마당을 지어줄 수가 있고 바로 거신체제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지금 가면서 하나 끊어주고요. 예.
와, 근데 김도우 선수의 빌드가 진짜 좋은데요, 이거?
들어오는 공격 막아냈고 들어가서 견제까지 할 수 있는 김도우.
네.
확장 이어가죠.
사실 이래서 최성일 선수가 로공을 짓지 말고 차라리 사관문에서 오 근데 불사조와 불멸자가 다 못 끊어줬네요.
오. 네네.
조금 더 무리를 해도 괜찮았는데
근데 이제 중력자 광선이 확실히 위험하다 보니까 네, 그냥 바로 이제 빼준 것 같은데, 와, 근데 이게 인구수가 벌써 이렇게 벌어지면 아무리 연결체가 빨라도 최성일 선수의 테크가 약간 하이웨이 테크거든요.
네. 예.
결국 저 로봇 건설 유닛들을 확보를 해야 되는데 이 싸움에서 상당히 불리해 보이긴 합니다.
그렇죠. 들어와서 데미지 좀 주지 못한 상황이고 오히려 막아내고 더 많은 병력 갖추고 있는 김도우 선수예요.
최성일 선수가 업그레이드는 좀 빠르게 올라가고 있긴 하지. 오! 불사조 끊어주는 거 좋죠?
예.
아우.
자, 피지컬 들어가서 피해를 좀 입히려고 하는 불사조인데요.
불사조를 줄여줬다는 점 자체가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바로 거신 체제로 넘어가게 되면서 불멸자를 한 개만 섞어주게 돼도 그래도 추적자로 조금 더 압박을 가할 수가 있기 때문에 상황이 그렇게 크게 나쁘진 않아요.
네. 지연소 준비하고 있습니다.
근데
앞마당 활성화 들어가고 있는 김도우.
이게 불사조를 끊어준 상태에서 추적자가 본진과 앞마당 쪽에 4개 4개씩 배분을 한 상태에서 기다리고 있는 건 별로입니다. 추적자가 나가서 주성욱 선수가 자주 보여주는 계속 견제를 해줘야 됩니다.
예.
견제를 안 해주게 되면 김도우 선수는 지금 불멸자 3개까지 찍어줬고 인구수가 고급 병력으로 찍어주다 보니까 확 앞서고 있잖아요. 이런 상태에서 이득을 계속 걷어갈 수 있습니다.
네.
네. 지연소 타이밍 비슷하고요.
그러니까 이게 있죠. 김도우 선수가 추적자를 생략하고 광전사와 불멸자 중심으로 이제 병력을 눌러줬다는 점은 정면 싸움에선 추적자를 압살할 수 있긴 하지만 기동성에선 너무 안 좋아요. 그 점을 좀 이제 최성일 선수가 활용해주면 충분히 괜찮았겠지만 사실 추적자가 소극적인 건 아쉽습니다. 상대가 예언자가 살아있으면 뭐 어쩔 수 없는 판단이라고 해도 불사조 두기가 할 수 있는 건 많지가 않잖아요.
네.
네, 그런 점에서는 확실히 좀 아쉬울 수 있는 플레이라고 봐야 되겠죠.
자, 들어가서 꾸준히 정찰을 해주고 있죠.
그렇죠. 추적자가 지금이라도 나가서 상대방 앞마당 쪽에 대기를 하고 있으면 김도우 선수가 탐사정을 찍어줄 만한 타이밍에 오히려 병력을 한번 더 찍게 되는 건데 그런 판단은 조금 아쉽습니다.
네.
아, 근데 또 서 있었는데도 못 잡고요.
위에서 지금 대기 중인데 자, 휘둘려서는 안 됩니다. 최성일 깔끔하게 막아야 돼요.
대기를 하고 있는데도 불사조로 인해서 피해를 입는다는 것 자체가 마이너스가 됩니다.
예. 그렇죠.
네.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오, 로건설.
그래도 이 판단은 좋죠. 굳이 트리플을 빨리 가져가기보다는 두 개의 로공을 빨리 가져간다.
네.
좋죠.
그럼 이거 김도우 선수가 만약에 저거 발견하면 공허 포획기 섞어줘도 괜찮거든요. 굳이 거신 따라가지 않고 불멸자가 다수 있기 때문에 상대 전멸 추적자는 녹여버릴 수 있고 오히려 공허 포획기도 의외 타이밍에 좀 힘을 발휘할 수 있긴 한데 이제 판단을 한번 봐야 될 것 같네요. 어떤
추가가 한번
그렇죠.
걸로 맞춰갈지.
늘어나죠.
또는 이제 불사조로 두 개의 로공인 걸 확인을 했으면 사실 이제 관문을 늘려줄 타이밍에 로공을 올리게 된 거기 때문에
네. 그러면 들어가서 좀 맞으면서
아, 충전을 뽑았어요, 불사조가.
이렇게 피해 입는 건 좀 아쉽죠. 그 관문을 김도우 선수가 미리 늘려놨잖아요. 이 타이밍에 거신 미리 찍어둔 걸로 공격을 가도 괜찮습니다. 왜냐면 two 로공에서 거신이 두 개씩 나오기에는 타이밍이 좀 필요하고 그 상태에서 김도우 선수 병력을 쥐어 짜내면서 불멸자가 있기 때문에
네,
오.
저거는 불사조가 와서 정리를 할 수가 있죠.
자, 지금 돌아가죠.
네.
고치고는 있습니다. 확장 이어가는 최성일 선수. 자, 이 두 기의 불사조가 들어가서 많이 좀 괴롭히고 있습니다.
최성일 선수가 그나마 이제 재련소의 시간 증폭은 잊지 않고 걸어주고 있네요. 지금까지 프로토스 유리했던 선수가 경기 내줬던 경우가 빠른 업그레이드 이런 장점을 놓쳤던 선수들인데 지금 그 자신의 장점을 아직 최성일 선수가 잘 유지하고 있고, 그리고 어쨌거나 거신을 두 개씩 눌러주면서 모이기 이전 타이밍만 잘 넘기면 일단 빛을 볼 수 있는 순간이 분명히 있긴 있습니다.
네.
네, 환상으로 정찰해주고 있는 최성일.
김도우 선수는 확실하게 컨셉을 잡았죠. 거신의 힘을 주기보다는 어차피 거신 8개까지 찍어준 다음에 불멸자를 찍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거신 숫자는 어떻게든 맞출 수 있고 그것보다는 집정관을 조금 더 빨리 확보를 해서 센터 싸움에 힘을 확 주겠다.
오.
나오게 되면 잡아먹겠다. 준비하고 있습니다.
네. 추가 관문 따라 늘리고 있는 최성일 선수고 거신이 좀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김도우 선수가 코드 A에서 송현덕 선수랑 할 때부터 느꼈지만 탐사정을 미리 많이 찍어두진 않네요.
4기.
항상 54개 정도만 찍어준 상태에서 병력을 쥐어짜내는 플레이를 좋아합니다.
네. 불멸자의 거신 3기 보여준 김도우 선수고요.
상대가 조금이라도 일꾼 더 찍고 육가스를 먹으려고 하면 이제 바로 김도우 선수가 들어가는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보면 최성일 선수도 맞춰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파수기가 한 개라서 환상정찰이 좀 더디기 때문에 좀 이제 이런 의도를 알아차리기 어렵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좀 해봤지만 지금은 생각보다 최성일 선수가 상대의 의도를 잘 읽고 있습니다.
네.
최성일 선수가 여기서 탐사정을 찍어주는 건 조금 위험하다고 볼 수 있는 게 관문을 미리 늘려놨고 트리플 완성되면서 다시 한번 두 개를 또 추가를 했거든요. 그러면서 병력을 쥐어짜내고 있는 상황에서 탐사정을 찍어주고 차원 분광기를 돌려줄 생각을 하고 있으면 게임 한 방에 너무 허무하게 끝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김도우 선수가 불멸자를 미리 찍어준 게 큰 도움이 되고 있죠.
모아서
왜냐하면 최성일 선수는 광전사 위주로 찍지 못하고 거신을 미리 찍어주면서 추적자 숫자를 줄여주지 못했기 때문에
오.
네.
조합상 김도우 선수가 너무 앞섭니다.
자,
올라갑니다, 김도우.
근데 최성일 선수의 거신도 많긴 많아요. 6거신이나 돼요.
네. 자, 여기는 5거신.
앞쪽에서 이제 광전사들이 조금만 버텨주면 저 화력이 발휘될 수 있는 거죠.
네, 불멸자와 거기다가 이제 추가 광전사를 보유하고 있는데 광전사는 최성일이 예.
자, 8거신? 그러니까 타이밍 8거신 되기 전? 그럼 거신수도 김도우 선수가 한두 개 적은 정도라
네.
근데
오히려 불멸자가 많은 장점 발휘할 수 있죠.
김도우 선수가 타이밍을 잡을 거였다면 차원 분광기 또는 수정탑을 지어줬어야 되는데 지금 다시 한번 탐사정을 찍어주고 압박을 가한 이후에 폭풍함을 준비하고 있죠.
네, 이거 좋죠. 어차피 우주관문 테크는 미리 올라갔으니까 상대가 당장 다급해서 병력을 더 찍도록 만들어 놓고, 네, 그런 다음에 오히려 고급 병력은 자신이 준비하겠다는 것도 괜찮습니다.
네. 압박감 심어주고 있죠. 뭐 적극적으로 움직이는 모습은 안 나오고 있습니다.
네, 지금
이거 공격 갈 타이밍은 안 나오는데 이렇게 되면 사실 광전사보다 불멸자 두 기 태워서 본진으로 보내는 것도 괜찮거든요.
네.
근데 광전사를 일단 보내네요.
상대가 지금 집정관을 조합하지 않고 있다는 걸 계속 봤잖아요.
오.
그런 폭풍함이 확실히 좋아요.
김도우 선수 4기 먼저 드랍.
이성 모드!
추가 소환.
자, 공삼법은 거의 비슷비슷하긴 합니다.
예.
이거 병력 양분하면 안 됩니다. 여기 추가 소환으로 막아야 되고 센터 쪽에 힘을 주고 있어야죠. 최성일 선수는.
11시 쪽 좀 두드리고 있죠.
이 상태에서 최성일 선수 차원 분광기 돌려주는 판단 좋고요.
야, 이거.
오, 근데 이거 차관풀이 김도우 선수가 먼저 준비돼가지고 차관 유닛 대 차관 유닛을 지고 있고요.
예. 와, 여기 싸웁니다. 저 위쪽 올라가고 있어요.
귀환으로 빼야죠.
귀환!
귀환으로 빼야죠.
예, 바로 빠지면서 견제.
그렇죠.
네, 지금 거신은 최성일 선수가 확실히 잘 뽑아놓고,
병력이 나와 있습니다. 여기 하나 깨는데요.
깨나요?
깼어요.
자, 그럼 이제 최성일 선수 뒤에 없죠?
예.
최성일 선수는 올인이 됐는데
여기는 폭풍함.
네.
폭풍함으로 미리 가서 때려야죠.
근데 문제가 최성일 선수가 GDG에서 정말 탁월하지만 지금 대공 유닛의 비율과 조합이 이게 약간 좀 좋지 않아요.
예. 자, 시간 끌린 폭풍함 나옵니다. 뒤에서 대기를 하고 있는 김도우 선수고요.
그래도 최성일 선수에게 한 번의 기회는 있는 건 미리 추적자를 많이 찍어놓고 전멸이 돼 있기 때문에
네.
자, 거신 맞고 시작하죠.
폭풍함을 정말 허무하게 잃기만 한다면
그렇죠. 자, 위에서 끊어줘야죠.
앞전멸해야죠.
세상에서 폭풍함 제일 좋아하는 선수가 김도우예요.
예.
대저우전 폭풍함 빌드도 김도우 선수가 보여줬었고, 대테란전 폭풍함 빌드도 역시 김도우 선수가 먼저 보여줬습니다.
활용을 잘합니다. 폭풍함.
그만큼 폭풍함 세상에서 제일 좋아요.
네, 이해도 잘하고 있죠. 거리 계산도 기가 막혀요.
지상병력은 싸움이 안 되기 때문에 폭풍함을 미리 와서 때려주고 있는 거기 때문에 김도우 선수는 컨트롤에 힘을 가해야죠.
네.
신중을 가해야 됩니다.
자, 시간 끌리면 더 쌓입니다. 한 개 더 예약 걸려 있어요.
자, 일단 거신의 체력이 어느 정도 유지되고 있을 때가 최성일 선수가 싸울 만한 적기고요.
네. 자, 공업까지 완료가 되는 타이밍.
이거 좋아요. 소수 유닛.
아, 시간의 공수. 아,
자, 이러면 돌진광전사 데미지 안 받고 들어갈 수 있습니다.
모선핵 터졌습니다. 예. 자, 위로 들어오는 거는 거신으로 정리해.
싸우러 가야죠. 폭풍함.
앞점멸?
자, 폭풍함 뒤로.
앞점멸? 상대 불멸자 다수인데 앞점멸 해버렸어요.
그렇죠. 뒤에 폭풍함이 점수하고 있고.
그래도 불멸자 숫자 맞췄거든요. 추가 병력.
자, 여기 지금 밀어냅니까? 거신 밀어냅니까?
추가 병력 봐야죠.
중앙병력 싸움이야. 밀어야 돼. 최성일은 밀어야 됩니다.
자, 환상 집정관.
지상병력만 밀어내면
밀어야 되는데 뒤로 가면 안 되거든요.
폭풍함을 추적자로 끊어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자, 거신 나니까 받쳐줘야 되거든요.
자, 근데 어설프게,
아, 근데 불멸자의
더 되나요? 거신이 많이 남았습니다.
네, 이게 추적자가 너무 빠른 앞점멸로 녹아버린 게 너무 커요.
네. 뒤에 폭풍함 4기가 버티고 있죠.
네, 이렇게 하면 연결체 하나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병력의 질과 조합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그렇죠. 병력 조합을 깨고 위로 진격하고 있는 김도우 선수입니다.
와, 거신과 폭풍함의 비율이 무너지지 않았기 때문에 차관 유닛만 소환하면 김도우 선수 이 힘을 유지할 수 있죠.
예. 예, 분광기 아케이드까지 해주면서 거신 잡아주고 있죠.
그리고 불사조 한기가 GG.
GG!
GG.
뒤에서 기다리고 있던 김도우 선수 폭풍함을 이용해서 상대방의 병력을 잘 끊어냈습니다. 1대0 기록합니다.
네, 정말 물 흐르는 듯이 잘해주네요. 김도우 선수가 이제 약간 위험한 타이밍이 있긴 있었죠. 폭풍함이 준비되기 전 혹은 나왔다고 해도 아직 그 수가 많지 않았을 때 그때가 위기였었는데 초반부터 폭풍함 등장하자마자 툭툭 때려주면서 시간을 끌어주고 광전사 돌리기에 당황하지 않고 침착하게 이상적인 싸울 수 있는 공간을 잘 만들어줬습니다.
네, 여유 있는 플레이를 오늘 보여준 김도우 선수입니다. 들어오는 공격을 뭐 정찰 통해서 알아차리고 기다렸어요.
확실히 확실히 상황 자체가 괜찮았고요. 김도우 선수가 판을 이끌어가고 본인이 이제 탐사정을 미리 최적화시켜놓지 않고 병력을 지어점에서 한번 올라갔을 때 타이밍이 안 보이고 게임을 끝낼 수 없다는 판단이 섰을 때 그 이후의 판단이 너무 좋았습니다. 바로 탐사정 추가해주고 병력 조합을 상대방이 거신 위주니까 폭풍함 뚫어주고 그 시간을 벌기 위한 차원분광의 본진 난입 너무 좋았죠.
네.
삼박자가 고루 이루어졌기 때문에 승리로 가져갔습니다.
그렇죠. 네, 최성일 선수의 11시 기지로 지금 들어가면서 연결체를 깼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최성일 선수 급할 수밖에 없었어요.
네, 어느 정도 이제 완급 조절이 정말 좋았다고 볼 수 있는 게 이제 보통은 그냥 공격 가는 척만 하고 빼야지, 혹은 들어가면서 뭐 견제를 해야지, 이런 것들 생각하면 거의 상황이 좀 달라지더라도 그것만 보는 경우가 있는데, 이전 경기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김도우 선수가 이걸 해야지 하고 갔다가 상황 보고 나서 바로 이제 다른 패턴을 준비한 것들이 상당히 컸었죠. 폭풍함 준비하면서 적당히 잽을 날리다가 견제를 아예 가버리고, 그러면서 귀환으로 빠지고 상대가 오게끔 만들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이게 최성일 선수도 물론 나쁜 플레이는 아니었지만 상대가 훨씬 더 노련한 플레이를 했다고 봐야 됩니다.
네, 노련함과 여유가 느껴지는 경기였습니다. 자, 최근에 우승자다운 모습을 김도우 선수님 보여줬고요. 최성일 선수는 자, 1세트 경기 지금 내줬습니다. 더 위기에 빠졌어요.
근데 그나마 좋게 볼 수 있는 건 최성일 선수의 경기력이 나쁘지 않으면서도 김도우라는 이름값에 눌리고 있다는 경기력은 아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도 충분히 승산 있습니다.
경기 준비 끝났습니다. 1세트 대결 가겠습니다.
HOT6 GSL 시즌3.
패자전 두 번째 경기 에코에서 시작됐습니다. 빨간색 프로토스 최성일.
CJ 엔투스 트러스트,
김도우 선수의 거신을 잡아내지 못하면서 1세트 경기 내줬습니다. 더 집중해서 기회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면서 발전하는 거예요. 파란색 프로토스 김도우 선수.
SK텔레콤 T1 클래식.
우승자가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노련함을 경기 내에서 역없이 보여준 김도우 선수.
그렇죠. 이 선수가 왜 국내 리그에서도 우승을 하고 해외 대회를 가서 잘한다는 프로토스 선수들 다 잡아내면서 우승을 했는지 경기로 보여줬습니다.
침착해요.
경기가 순간적으로 당황할 수 있는 시기가 몇 번 있었는데 예를 들면 마지막에 최성일 선수의 공격 그리고 그 전에
네.
오,
입구가 막혔을 때 이런 게 좀 있었는데 판단이 너무 좋았죠.
야, 위로 타고 들어갑니다.
아,
가스러시.
칼짜기도 잘해요, 김도우
오,
근데
선수는요.
아,
아,
확인했는데 아 근데
못 본 것
놓쳤나요?
자원이 없어요.
같죠?
가스러시.
아, 예, 하나, 오!
아, 오! 지금 일꾼 취소하고 바로 융화소 하나 확보한 거 최성일 선수가 센스 있게 잘 맞춰준 거죠.
네. 그렇죠. 이게 두 개나 지금 막혔으면 지금 답답할 뻔했는데 순간 센스로 하나 살려냈습니다.
네. 야,
오, 좋습니다.
예.
이거 그럼 시작 자체는 김도우 선수보다 오히려 최성일 선수가 좋죠.
네, 하나 더 빼네요?
탐사정 한 개를 더 빼는 건 전진 우주관문인가요?
네.
이거 상대 어차피 테크 느리니까.
어차피 가스러시 하나만 성공해도 상대방이 역불사조는 찍지 못한다라는 판단하에 준비됐죠.
네.
좋은데요?
자, 내려보내고 있죠. 김도우 선수는 판짜기.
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이걸 그러니까 테크로 못 막으면 다른 방법으로 막아야 되는데, 막는 방법 중에 하나가 이제 그 모선핵의 광자가 충전도 있긴 하지만 3추적자를 빨리 땡겨 뽑는 것도 있거든요. 근데 이게 알아야 그렇게 좀 하지, 웬만해선 추적자 확보하는데 시간 증폭을 몰아주는 경우는 많진 않습니다. 그걸 지금 김도우 선수가 노리려는 것 같은데요.
근데
네. 어우, 벽 하나.
와, 이거
김도우 선수 진짜 사실 게임에 큰 영향은 아닌데 볼 때 좀 짜증나는 거 있거든요.
예. 그렇죠. 아, 계속 괴롭혀주고 있잖아요.
가스러시하고 가스 채취했다가 광물 채취했다가 가스 다시
가스도 먹고
예.
먹고 벌써 가스를 와 20이나 채취했어요.
예, 좀 빼먹고 있습니다. 어떻게든.
광물도 꽤 많이 빼먹고.
예.
궤도죠, 궤도.
그렇죠. 지금 상대방 진영 쪽에다가 지금
아, 또!
와,
알박기를 하나 해놨어요.
아, 진짜 짜증나죠.
예. 이거 좀
짜증나겠는데요?
내 돈인데.
철거하고 새로 지어야 되는데.
아니, 그래서 게다가 광물 boosting 이것도 다 깨고 있고, 이게 한 번 캐버리면 이제 방해를 못하는 건데 지금의 가스를 들어서 여러 번 또 광물을 수급해서 많이 망했잖아요.
예. 와. 거기다가 지어놓은 거 버리고 가요.
그렇죠. 그리고 두 번째 가스가 지금 아직까지 깨지지 않았다는 걸 확인을 했고 모선핵이 안 찍혀있다는 걸 확인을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정말 맘 편하게 우주관문부터 올려주고 있습니다.
네.
이거 추적자 빨리 확보해야 되는데
아, 이거 추적자 두 개까지 찍어주는 걸로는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죠.
황혼회? 그렇죠.
자, 우선은 3시에 몰래 건물인데요.
그리고 여기에 추적자를 또 찍고 증폭을 쓰게 되면 점멸은 늦습니다.
오.
이게 알게 되더라도 예언자는 나오는 상황이기 때문에.
네.
그렇죠. 이제 우주관문이 완성이 되고 병력을 찍을 수 있는 타이밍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도 볼 수는 있겠네요. 최성일 선수가 일단 저것만 막자고 보면 3추적자를 확보하는 게 먼저이긴 한데, 근데 그렇게 되면 가스러시도 당했겠다. 너무 수동적이잖아요.
근데 이게 그리고 추적자 한 개인 상태에서 바로 빠른 점멸 추적자 올인을 준비하고 있는데
아, 못 본 곳이,
네.
추적자 한 기는 예언자가 무시하고 때려도 탐사정 5개 넘게 잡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어허, 이거 난리 나겠는데요.
예언자 눌렸고 이제 나옵니다.
그리고 증폭을 황혼회에 써주고 있기 때문에 추적자 2개 찍은 것도 늦고요.
아, 근데 오히려 자주 우주관문이 올라가는 공간이 저 3시 지역도 그중에 하나인데 거기를 안 본 게 너무 아픕니다.
아, 추적자 또 탐사정으로 시선 끌어놨죠.
그렇죠.
네.
따라와!
아,
들어가죠. 하나, 두 개,
들어와! 이거!
셋, 넷, 다섯,
네 개, 다섯 개.
한참 더 남았습니다.
안 아파요, 안 아파요, 안
한참 더!
여섯.
아파요. 간지럽습니다.
아,
예. 이젠 아파요.
이젠 아프죠?
그나마 융화서 한번 때렸네요.
이젠 아파요.
이젠 좀 많이 아파요.
예. 두 개라서 아픕니다.
6kill 충분해요. 저것만으로도 어차피 시간 증폭 점멸 업그레이드에 몰아줘야 되잖아요. 일꾼 복구가 평소보다 더 늦습니다.
네. 말렸죠.
여기다 걸면 또 점멸이 또 그만큼 또 늦고요.
그렇죠. 김도우 선수의 이 초반 작전에 흔들리고 있는 최성일 선수입니다.
이게
추적자를 여기다 소환을 해도
이거 진짜 하나밖에 없네요. 상대 추적자가 자신보다 많아질 수 있잖아요. 여기서 시간 조금 더 지나가면 당장은 내가 일꾼은 복구하느라 좀 바쁘지만 내가 추적자 한 번은 소환할 수 있을 때 이때밖에 없다는 거죠, 최성일 선수.
네. 아, 위로 들어가죠.
근데 이게 모선핵이 없기 때문에 추적자 두 기가 서 있는 건 예언자로 밀어낼 수 있고 과충전으로는 여기 충분히 깔끔하게 막고
예. 아, 들어가서
아이고,
6, 7, 8
초토화시키네요. 예, 꽤 많이 잡습니다. 네, 참.
최성일 가옥.
예언자가 잡히더라도 탐사정을 줄여준다는 것 자체가 이득입니다.
네, 이미 이제 상대는 다음이 없다는 걸 김도우 선수가 알게 되었잖아요.
그렇죠. 일꾼 11개 차이고 김도우 선수 막기만 하면 돼요.
네, 이제 일꾼 안 찍습니다. 오히려 김도우 선수 여차하면 탐사정 동원해도 되고요.
예. 그렇죠.
와, 또 저 탱커 참 대신 맞아주고.
그렇죠.
그래도 컨트롤에 집중은 정말 잘하고 있기 때문에
예, 여기서 체력 빠진 추적자 좀 살리면서 뒤에서
네, 믿을 건 이거밖에 없어요. 진짜 믿을 건
근데 추적자가
하나하나 타이밍.
이거밖에 없어요.
가스를 채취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추적자가 이제 안 나옵니다.
네,
네.
이제 이 일꾼 전멸을 각오하고 가는 거밖에 없죠.
그렇죠. 일꾼 동원해서 좀 아픈 것만 빼주면
점멸 컨트롤로 에너지 관리 너무나 잘해놨는데
아, 근데 안 돼요. 여기서 막히면 이제 추가 소환 계속되거든요, 김도우 선수.
아, 체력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예. 자, 전멸로 추가 병력 지금 위로 올라오고는 있습니다만 여기는 문제없이 자원 채취하고 일꾼 수가 2배 이상 많아요.
네, 이제 추적자 수 거의 동수 맞춰줄 수 있어요.
예. 전멸 개발도 얼마 남지 않았고요.
자, 뒤로 빼줄 컨트롤 좋습니다.
네, 아픈 거 잡아주고.
믿을 건 뒷전면인데.
막으면 이긴다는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예언자도 빼주려다가 그냥 추적자로도 막겠다고 바로 본진
예.
아니, 그냥 본진 고개만
가죠. 예언자.
그렇죠.
만들어도 돼요.
예언자는 또 본진 갔습니다.
예. 그냥 이 병력만 잡아내면 되는 거 아닙니까? 들어가서 좀, 아, 쓰러지면요.
이제 없어요, 최성일.
뒤가 없어요.
여기에 컨트롤 다 해야 되는데요.
예, 자원 채취가 안 되고 추가 병력 못 나옵니다. 자, 이 병력으로 승부 봐야 돼요.
아, 이제 없어요, 본진.
쫓겨나죠. 예언자에 털리고 있습니다.
이제,
탐사정 이제 0입니다.
네.
네, 이제 빵사정이에요.
없어요. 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여긴 추적자 계속 늘어나고요.
추적자 전멸됐죠.
네, 병력 추가 들어가서 정리하고 있죠.
전멸
비율 깨집니다.
김도우 GG.
GG! 김도우 선수 융화소 러시에 초반에 좀 말렸죠. 들어오는 예언자를 막아내지 못하고 경기 내줬습니다.
네, 그냥 이거 뭐 잘하네요. 김도우 선수가 종족전에 대한 이해도도 상당히 높고 정말 그 다채로운 이런 그 움직임들이 상황 상황에 맞게 자신이 뭘 해야 될지 정확하게 이해를 하고 있습니다.
네.
최성일 선수는 의식은 하고 있습니다. 김도우 선수가 이걸 하겠지, 이걸 할 수도 있겠다라는 판단은 서 있기 때문에 배제는 안 하는데, 배제는 안 하는 대신에 확실하게 모르다 보니까 의식하고 있는 상태에서 흔들려서 멘탈이 좀 더 흔들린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경기력 자체에 집중이 안 되다 보니 너무 허무하게 게임을 내주게 됐습니다.
네. 그렇죠. 첫 번째 경기 맞춰가면서 승리 따냈고 두 번째 경기는 판짜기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오늘 김도우 선수의 노련한 모습을 패자전 내에서 좀 보여주고 있죠.
네, 와, 진짜 이 정도면 이제 김도우 선수가 오히려 좀 기세를 올려서 최종전 치를 수 있겠고요. 게다가 이제 자신을 한번 짓밟은 조성주 선수가 아니기 때문에 오히려 더 편하게 경기에 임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패자전 떨어지면서 좀 어려운 출발을 했는데 그걸 잘 이겨내고 최종전까지 올라가는 김도우 선수예요.
근데 사실 그 패자전으로 떨어지게 되더라도 이 상황에서 다시 한번 16강에 올라가게 된다면 아무런 상관이 없는 거기 때문에, 그리고 최지성 선수가 사실 스타일이라는 게 약간 조금은 단조롭잖아요.
네.
치즈를 좋아하고 노병영 더블을 좋아하는 선수인데 김도우 선수가 이런 거에 대한 맞춤을 정말 잘한다고 평가를 하고 있는 선수라 어떠한 빌드가 나올지 정말 기대됩니다.
네. 그렇죠. 최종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지금 최지성 선수도 이 승자전 조성주 선수를 제압하지 못하면서 최종전으로 내려왔거든요.
네.
김도우예요. 기다리고 있는 게.
네, 뭐 이미 한번 프로토스를 잡고 여기까지 오긴 왔잖아요. 근데 이제 문제가 김도우 선수가 조성주 선수에게 패했다곤 할지라도 현존하는 프로토스 중에 테란을 정말 잘 잡는 그런 프로토스 중에 한 명인 건 분명합니다.
네. 네.
게다가 자신의 스타일이 오늘 어떤 것인지를 상당히 노출했기 때문에도 김도우 선수가 이에 좀 맞춰서 좀 이제 그 기다리는 식의 운영을 했을 때 얼마나 그걸 뚫어낼 수 있을지가 변수인데 쉽지는 않겠죠.
네. 그렇죠. 잠시 후 최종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Would you remember me when I'm gone? 'Cause I can't forget you. Please don't say you're gone forever, 'cause I can't hurt no more. Just regrets that I can't sever.